자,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의 주가가 지금 삼 일 연속 음봉을 만들어주면서 이거 흑산병 아니냐, 위험한 거 아니냐, 이런 우려들이 나오고 있는 시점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단순히 이렇게 음봉만 바라볼 게 아니라 전체적인 큰 그림을 보고 가실 필요가 있고, 이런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을 어디까지 바라봐야 되는지 그 목표가까지 함께 알아보려고 해요. 자, 저희 채널은 여러분들한테 실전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안겨다 드리는 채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전 매매에서 어떻게 매매 타점을 잡아가야 되는지 이번 영상 통해서 모두 말씀을 드릴 테니 영상까지 잘 따라와 주기 바랍니다. 자, 일단 오늘의 분차트의 흐름을 전체적으로 분석을 해보면, 자, 최근 들어서 이상하리 많지 이 대체거래소 때는 별 움직임이 없는데, 크게 하락하는 게 없는데 본격적인 장이 시작하자마자 주가가 이렇게 밀리는 현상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추가적인 매도세가 그렇게 강하게 나오는 것도 아니고 이런 식으로 그냥 횡보하다가 지지구가 만들어지고 밑에서 적당히 매수세들이 들어와 주면서 급한 매물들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 오일 이평선을 완전히 깨주지 않고 어느 정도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이면서 움직이는데, 지금 여기 구간에서 오일 이평선을 다시 한번 타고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분명히 다시 한번 상승 추세로 만들어갈 가능성이 있고, 일종의 개미털기라고 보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런 거예요. 지금은 뭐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조금 주춤한 모습을 보이지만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움직여줄 때 최근 들어서 이 이수스페셜티 케미컬이 그 상승세를 주도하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서 추가적인 상승, 다음 주를 한번 더 기다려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물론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이수스페셜티 케미컬이 바라볼 게 정말로 많다. 그 잠재 역량이 있기 때문에 기대하는 바가 큰데, 그래서 우리가 단기적인 관점과 장기적인 관점을 함께 보려고 하는 겁니다. 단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일단 여기에서 오일 이평선을 지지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기존의 저항선이 이제는 지지선으로 바뀌면서 이 육만 원권에서 지지가 나오고 다시 한번 상승을 해줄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이렇게 다시 한번 상승을 했을 때 어디까지 올라가느냐, 여기 대한 목표가도 제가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릴 건데, 중요한 것은 지금은 이러한 작업들, 이렇게 음봉이 만들어지고 있는 이유가 결국에 기존의 액면 분할 이전에 있는 매물들을 소화해내고 이 위에 있는 이 칠만 오천에서 팔만 원에 있는 물량들을 최대한 끌어내리려고 이렇게 개미털기를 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물려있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왜 액면 분할이라는 호재가 나온 이후에 주가가 올라갔기 때문에 액면 분할 이후에 상승할 것을 기대했지만 그 이후에 주가가 하락을 했고 거의 뭐 일 년 만에 매수한 가격 근처까지 왔는데 여기서 갑자기 장대 음봉을 만들고 떨어졌잖아요. 그리고 나서 다시 뭐 구 개월 만에 이 가격까지 올라온 건데 얘네들 입장에선 당연히 급한 마음이 들 수밖에 없어요. 아, 이제 슬슬 올라오나 싶었는데 올라오기도 전에 떨어져 버렸고, 그리고 나서 지금 또다시 떨어지려고 하는 움직임을 보이니까 급한 마음에 여기 있는 애들이 여기서 던지기를 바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장 초반에 자꾸 인위적으로 매도세를 부추기면서 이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거고, 얘네들은 이미 바닥에서 이런 구간에서 매집을 했기 때문에 이런 움직임을 보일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는 뭘 해야겠습니까? 얘네들의 움직임을 역이용해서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잡아갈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 여기에서 한 번 더 상승이 나온다. 이 육만 원에서 지지가 나오고 반등이 나오게 될 경우에는 그거보다 더 높은 구간까지, 그러니까 목표가가 구만 원 이상도 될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게 봤을 때 지금은 우리가 실망할 게 아니라 어 여기서 물량을 좀 더 확보해도 되겠구나, 그러한 타점을 잡아가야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흐름들로 봤을 때 우리가 어느 구간에서 매수해야 되고 매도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이 상당히 헷갈릴 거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도 어떠한 기준을 가지고 매매를 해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그냥 뉴스만 보고 혹은 누가 좋다라고 해서 그냥 아무 때나 이렇게 한번 양봉 만들어지니까 기대감에 단순히 이게 전고체 배터리라는 그거 하나만으로 들어가시는 경우가 있는데, 물론 앞으로 꾸준하게 올라갈 만한 재료는 있지만 우리가 이 종목을 사만 오천 원에서 사는 거랑 지금 육만 오천 원에서 사는 거랑은 천차만별이라는 거죠, 수익률에 있어서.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기준에 대해서 어떻게 매매 타점을 잡아갈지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저희 채널에서는 이미 이전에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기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지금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그러한 기준이 변경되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월 이십사일에 영상을 보시면은 이 종목이 사만 삼천 원에 있을 때 앞으로의 전체적인 큰 그림에 대해서 말씀드린 바가 있었는데, 이때 여기서부터 육만 원까지는 올라갈 거다라고 언급을 드렸었고, 그 뒤에 움직임을 보시면 실제로 이 육만 원 구간에서 도달하자마자 한 차례 밀리는 게 보였죠. 그리고 여기서 추가적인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이렇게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떨어지더라도 기존의 저항선이 지지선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언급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움직임을 본다라고 하면 정말로 잡아갈 수 있는 기회가 정말 많은데, 저희 채널에서는 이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리고 있다라는 거죠. 자, 우리가 이런 종목들을 바닥에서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항상 이런 종목들은 급등을 하기 전에 재료는 이미 나와 있는데 확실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지지부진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그리고 이 구간이 끝나고 본격적인 계약 소식이 나오면은 주가가 한 차례 올랐다가 조정을 거치고 그리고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어내는 이런 패턴으로 가는 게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 재료를 알고 있어도, 이 정보를 알고 있어도 이런 거에 대한 확신을 하지 못하니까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도 헷갈린단 말이에요. 특히나 이런 종목들, 아 기껏 매수하고 수익 보고 나왔는데 더 크게 올라가는 것을 보고 아 진짜 내가 괜히 팔았다, 진짜 내 손가락 자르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중요한 것은 이런 종목들은 이미 이 재료 분석부터 확실하게 들어가고 그리고 이렇게 조정 구간에서도 세력들의 움직임을 명확하게 볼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세력들은 항상 한 차례 매집을 하고 상승을 만들어낸 다음에 그 다음에 조정 구간에서 추가 매집이 들어왔을 때 그때 비로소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어내고 결국에는 이렇게 열 배 가까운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가 여러분들한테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누누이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세력들의 움직임은 결국에 돈의 흐름, 그러니까 차트의 흐름은 조금씩 변할 수 있겠지만 돈의 흐름은 속일 수 없다. 얘네들이 돈이 들어오는 이유는 분명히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매집이 들어오는 신호들을 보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 얘네들이 과연 노리는 게 무엇일까, 그 재료를 명확하게 분석을 하고 얘네들이 점점 시급하게 들어오는 그런 시점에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분명히 이렇게 올릭스 같은 종목을 제가 이월 오일에 여기서부터 주가가 올라갈 거다 라고 만 팔천팔백오십 원에 있을 때부터 먼저 말씀을 드렸었고, 여기서부터 급등이 나오면 최소 사만 원까지는 올라갈 거다라고 미리부터 언급을 드린단 말이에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아갈 수 있게 먼저 말씀을 드린 다음에 그 다음에 조정을 거치는 구간 사월 십팔일에 아직 급등이 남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 종목이 십만 원까지는 올라갈 거다라고 분명히 언급을 드렸었죠. 그러니까 이렇게 급등이 나오기 전에 한 차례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고, 그리고 조정을 거치는 구간에서도 이 종목이 앞으로 십만 원까지는 올라갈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들고 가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에 주가가 여기까지 올라오게 됐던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야말로 타점만 잘 잡아가고, 그리고 조정을 거치는 구간에서도 우리가 두 가지 전략을 할 수 있어요. 한 차례 차익 실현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추가 매수를 하는 방법, 그리고 아니면 계속 이 종목을 저점에서 매수한 다음에 들고 가는 방법, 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근데 많은 분들이 이런 구간에서 지겨워서 아 이거 더 못 올라가는 거 아닌가 이런 걱정 때문에 파는 경우가 있어서 이렇게 중간중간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 다만 제가 매일같이 영상을 찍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타점을 여러분들한테 세력들의 움직임을 보면서 적어도 이때 못 잡으신 분들은 이때라도 잡을 수 있게 매수 타점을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이 타점들 문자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셔가지고 이런 수익들을 명확하게 챙겨 가셨으면 좋겠어요. 다만 저는 한 가지 걱정되는 것은 많은 분들이 제가 매수 타점으로 말씀을 드려도 이걸 잘 못 따라오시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 한 가지 예시가, 자, 제가 분명히 이 에코프로 같은 종목은 시월 십삼일에 오만 원 이하로 매수해라, 그리고 매도가는 십만 원 이상으로 잡아도 괜찮다, 저점 구간이니까 우리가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여기까지 노려볼 만하다라고 이렇게 문자로 안내를 해드렸는데, 자, 자 발신번호 보시면은 제 번호와 동일하죠. 근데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이렇게 수익 인증이라고 보내주신 내용을 봤는데, 자, 매수가가 오만 천구백 원이고 매도가가 칠만 사천삼백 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시점보다 그 뒤에 들어간 다음에 그거보다 좀 더 빠르게 매도하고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백 퍼센트 가져갈 수 있는 수익을 고작 사십이 점 구일 퍼센트밖에 못 챙겨갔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왕 제 매매 따라오기로 한 거 임의로 판단하시기보다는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리는 타점을 한번 따라와 보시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혼자서 매매하는 게 당연히 힘들 수밖에 없는 게 우리는 정보가 제한되어 있고 타점을 잡아가는 게 너무나 어렵다는 것을 잘 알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이 실전 매매에서 수익을 날 수 있는 타점을 공유드림으로써 제 구독자 수를 앞으로도 계속 늘려나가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 워낙에 유튜버 상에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제가 실력을 검증을 해 나가면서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 한번 제가 말씀드리는 타점이 얼만큼 잘 맞아 들어가는지 여러분들이 겪어보시고 아니다 싶으면은 언제든지 취소해도 좋으니까 한번 어떤 시점에서 어떤 종목이 나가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오랫동안 이 주식판에 있으면서 지금까지 살아남았다라는 것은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었기 때문에 살아남을 수 있었고, 저도 직장 생활을 하면서 주식을 시작을 했기 때문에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 간다라는 게 얼마나 기쁜 일인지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책을 이렇게 집필해서 교보문고에 출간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과연 앞으로 전문가들을 선택을 할 때 어떤 전문가와 함께해야 이 주식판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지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차트로 돌아가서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 육만 원 지지 확인해 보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떨어지더라도 어차피 매수세가 다시 한번 들어올 거다. 그렇게 올라갔을 때 구만 원까지 바라보는데 중간에 변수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변수라고 하면은 시장의 상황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테마의 변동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는데, 세력들이 갑작스럽게 이렇게 장대 음봉을 만들면서 떨어뜨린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우리가 뒤도 안 돌아보고 빠르게 빠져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타점들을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게 어렵기 때문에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신 분들 그만큼 이 종목으로 수익이 간절하신 분이라고 생각을 해서 제 번호로 이수 스페셜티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이 특별한 키워드로 남겨주시는 분들한테만 제가 매매 타점을 공유를 드리려고 해요. 분명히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타점이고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만한 타점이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혼자서 대응이 힘들다 하시면 힘들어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어차피 우리가 수익 낼 수 있는 타점들이 있는데 저희 채널을 통해서 다 말씀드리고 있죠. 그리고 심지어 이렇게 문자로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 여러분들은 그저 잘 차려둔 밥상에 숟가락만 얹어서 수익을 가져가면 된다라는 겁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네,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제 채널을 구독을 누르고 있지만 그래도 더 빠른 성장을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통해서 더 많은 혜택을 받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번 이벤트를 준비를 했고, 자, 퀴즈에 참여해주신 분들한테는 총 두 가지 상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적어서 제 번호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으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 두 가지 상품이 무엇이냐? 자, 첫 번째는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하고 있고 제가 실제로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었던 노하우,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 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책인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 책입니다. 그래서 현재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지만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신다면 앞으로 주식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실전 매매에서 여러분들이 적용할 수 있는 내용들을 주로 담았는데, 이렇게 목차 내용을 보시면 기본적으로 차트 보는 법부터 시작을 해서 종목 선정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직장을 다니면서 주식을 매매하는데 직장인한테 맞는 매매 전략까지 실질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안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 십 년의 노하우를 담은 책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참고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앞으로 매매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내용은 제가 상황에 따라서 계속 개정을 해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앞으로 주식을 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 내용을 참고하신 다음에 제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좀 더 빠르게 주식하는 법을 배울 거라고 생각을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특히나 초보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거니까 어차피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 이 내용 반드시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 종목으로 열 배 폭등이 가능한 바이오 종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글로벌 빅파마 그룹과 계약이 임박한 기업인데 제이의 알테오젠이라고 불릴 정도의 어마어마한 종목이에요. 뭐 혹시 알테오젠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올해 칠만 원대에 시작을 해서 주가가 일 년 내내 올랐고, 그래서 여섯 배가량의 상승을 보여줬던 이런 어마어마한 종목이란 말이에요. 게다가 여기서 더 올라갈 여지도 남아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코스닥 시총 일 위를 다투는 기업인데, 자, 이런 기업이 또다시 나오지 않으리란 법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이의 알테오젠이 나올 만한 종목이 무엇인가 분석을 해봤을 때 그 다음 주자로 거론되고 있는 기업인데, 자, 마찬가지로 글로벌 빅파마 그룹과 계약을 하게 되면은 지금 현재 시총으로 봤을 때 알테오젠처럼 여섯 배가 아니라 열 배 이상도 가능한 기업이라서 지금부터 우리가 이 종목을 꾸준하게 지켜봐야 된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바닥 구간에서 세력들이 지속적인 매집이 들어오고 있고, 그래서 이런 종목을 매매할 때는 우리가 그냥 단순히 들고만 있는 게 아니라 바닥 구간에서 확실하게 매집이 들어간 다음에 이 평단가를 낮게 들고 가야 돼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우리가 스윙적인 측면에서 단기 고점이 나올 때 그때 매도를 하고, 그리고 다시 한번 떨어졌을 때 더 싼 가격에 매수하는 전략으로 이렇게 중간중간에 수익을 만들어 감으로써 좀 안정되게 매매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계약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만 혹시나 모를 사태를 대비해서 미리부터 수익을 만들어 두려고 하는 거고, 이 계약 공시만 나온다라고 하면 열 배 이상도 가능한 종목이니까, 그리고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할 때에는 기대 수익률이 그거보다 더 높게 열다섯 배까지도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야말로 이 종목 하나로 여러분들의 그동안의 주식 성과가 완전히 뒤바뀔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매집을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는 거고, 이 종목의 타점들을 제가 계속해서 공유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 어떤 종목인지 확인을 해보시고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하면 여러분도 더 이상 주식으로 힘들어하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수익을 내서 어디 가서도 나 주식한다라고 이야기할 정도의 수익을 만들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 제 번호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혜택들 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말고 챙겨가시기 바래요. 뭐 물론 이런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기프티콘이나 뭐 당장 써먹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제공해 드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기프티콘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고기를 잡는 법을 배워갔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런 상품들을 준비를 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저희 채널과 함께하면서 여러분들 모두 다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